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제 성경으로 신약성경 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우리 정선미 전도사가 봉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이 주기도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은 십 절을 가지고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에 나라가 임하옵시며, 원래 원뜻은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옵소서, 이 번역이 조금 더 가깝습니다. 이게 실질적인 직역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소서. 자, 그러면 이 간구가 갖는 그 중요한 의미와 의도가 있어요. 그것이 뭔가 하면 여기서 말하는 그 나라는 어떤 의미일까? 우리가 보통 이 기독교인들도, 이 기독교인들조차도 우리가 신앙하는 예수님이나 하나님의 나라는 단순히 그 미래에 담보된 그 어떤 나라이거나 또는 내세적인 개념으로만 와닿아 있어요. 그러나 나라가 오게 하소서, 이 간구 자체가 의도하는 바는 그 나라는 오늘이라는 현재의 우리 성도들에게 굉장히 실질적이고 실제적인 나라일 수밖에 없다는 암시가 이 구간 속에, 이 간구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이 간구는 먼 허공을 때리는 간구의 성격이 아니에요. 당장 오늘이라는 실제적인 시간 속에서 성도들이 어떤 나라를 추구하고 살아야 될 것인가를 하는 그 중요한 간구이기도 합니다. 자, 그걸 정확히 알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이 기도를 제자들에게, 후대의 사람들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가르쳤을 때 그 시대 유대인들은 나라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었는가, 그걸 먼저 정확히 아는 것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성경 구절을 많이 찾아볼 것입니다. 말라기 삼 장 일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 말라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라기 삼 장 일 절을 한번 읽어주세요. 만, 만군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자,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예, 여기서 말라기서는 아시는 대로 구약의 마지막 책이고 구약을 닫는 책이에요. 그런데 그 마지막 간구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주가 갑자기 어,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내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라. 이 구약의 성도들은 일관되게도 완전한 하나님의 통치하는 어떤 실체적인 나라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마지막 간구에 이런 표현도 있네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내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이 구약의 성도들이 하나님을 그 나라를 얼만큼 애타게 기다려 있는가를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정확하게 이 말라기서에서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말라기 선지자에게만 국한된 또는 약속이 아니고 큰 선지자라고 일컫는 이사야 선지자에게도 일관된 메시지가 이 나라에 대한 설명이었어요. 그 부분 한번 볼까요? 이사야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이 장 칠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이 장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팔 절 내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이 마주 보리이다. 구 절 읽어주세요.
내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였음이라.
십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그 땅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끝까지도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을 보았다.
네, 여기 땅끝까지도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이 말은 우리 교회에 주시는 메시지와도 굉장한 관계가 있어요. 전도의 이야기입니다. 자, 요약을 하면 이렇습니다. 이 시간 관계상 두 줄만 이사야서와 말라기 선지자 글만 소개했지만 에덴 동산의 그 타락으로부터 성경은 일관되게 하나님의 통치와 그 하나님의 통치하는 나라의 완성을 오고 오는 예언자들과 선지자들을 통해서 약속했어요. 얼마 전에 홈페이지를 정리하면서 아, 참 깜짝 놀랄 성경 말씀을 누가 원고를 보내준 것을 참 제가 고심을 하고 많이 힘들었던 적이 있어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십사만 사천 명을 어떤 특정한 특별한 종들로 그것을 해석을 했더라고요. 십사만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십삼만 사천 명은 아, 히브리 그 문화에 있어서 천이라는 숫자는 많다, 모두, 전부 그런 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숫자적인 의미에서. 구약의 열두 지파와 신약, 신약의 열두 교회, 열두 사도를 의미하는 그 의미를 참 이상하게 해석을 해놨더라고요. 우리가 교회 안에 있기만 하면 모두가 다 구원받는다는 이야기죠. 모두가. 그런데 진정한 교회에 얼마나 우리가 신, 신실한 믿음으로 와 있는가, 참 그것도 참 중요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말라기로 볼 때 그 기다림이 끝난 것처럼 보였는데 이 신약 시대가 밝아오고 도래하기까지 이 사백 년 동안 어쩌면 그 기다림이 가장 어둠 속에서 팽창되어 있었던 시간이었어요. 우리는 그것을 보통 메시아 대망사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번 따라서 합니다. 메시아 대망사상. 온전한 예수님이 오셔야 된다. 이 당시 본분왕이기는 하지만 유대인들이 통치했던 헤롯은 백성들의 우스갯거리였어요. 이 조롱거리였어요. 게다가 세계를 쥐락펴락하고 제패했던 로마의 황제는 그 통치 밑에 있었던 모든 사람에게는 재앙이었어요. 이 지도자 한 사람이 잘못 쓰면 온 세상이 재앙이 되는 것이죠.
이 재앙적인 시대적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백성들의 모든 마음 한복판에 계속 조여오고 목말라오고 허기가 커가는 것이 무언가 하면 진정한 통치는 언제 이루어질 수 있는가? 진정한 자유는 언제 이루어질 수 있는가? 구약의 예언자들과 이사야 또는 말라기 그 기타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언약되었던 그 나라는 과연 오는가? 이게 맞는가? 이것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깊은 허기와 열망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툭 던져주시듯 가르쳐 주셨던 주기도문 중에 간구 하나가 따라서 합니다. 나라가 임하옵소서. 따라서 해보세요. 나라가 임하옵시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오늘 이 주제를 중심으로 해서 이 나라는 어떤 나라고 이 나라는 과연 현실을 사는 우리들에게 과연 먼 미래만 약속된 나라인가? 오늘이라는 현실과는 전혀 별개의 것인가를 한번 성경을 담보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그 나라의 성격에 대해서 성경 구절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이르시되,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 이르시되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누가 하신 말씀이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지금 예수님이 뭐하러 오셨다고요? 어? 이 마을 저 마을 땅끝을 향해서 그의 걸음을 확대해 가시면서 나는 생명을 구하러 전도하러 왔다. 그 말씀이에요. 이 두 번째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 한번 봅시다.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이 이곳저곳 마을을 다니시면서 전도하기 위해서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그 타켓이 누군가 하면 이 건강한 자, 자칭 의로운 자, 이런 대상이 아니라 누군가의 도움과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존재할 수 없는 죄인들을 부르러 오셨다는 것을 성경에서 정의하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끔 말하는 것 중에 병원에는 아픈 사람들이 가고 이 교회도 영적인 환자들이나 죄인들이 오는 곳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자, 세 번째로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한 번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에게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같이 읽습니다. 십칠 절. 내가 율법이나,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완전하게 하려 오셨대요. 그 앞에 십육 절의 그 덕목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십육 절 다시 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에게 비치게 보고.
이 로마가 세계를 제패했던 이 시대 정신은 힘이 선이에요. 힘센 것이. 강한 것이 정의였어요. 그것이 그 시대를 지배하고 있었던 가치관이었어요. 특별히 그런 가치관과 그런 험악한 시대 속에서 저렇게 나약한 산상에서 설교하셨던 마음이 온유한 자는, 이런 덕목은 착한 행실, 이런 표현은 그 시대의 가치와 시대 정신, 정신에 어울리지 않는 표현들이고 가치관들이었습니다. 어? 저런 세상에 바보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이렇게 부딪히는 시대였어요. 로마 제국과는 시대 정신과 맞지 않는 가치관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왜 오셨다고요? 이러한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완성하기 위해서 오셨대요. 이 내용들은 이제 도래하기 시작했고 진행 중에 있는 그의 나라의 새로운 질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건 세속의 가치와는 전혀 다른 질서입니다. 누군가가 이런 얘기를 하대요. 회개가 뭐냐? 아주 선명하고 이해가 가능한 표현을 했어요. 정권 교체래요. 회개가. 우리나라도 박정권에서 문정권으로 정권이 교체됐죠. 이 새로운 가치관이 사람들을 깨우기 시작합니다.
그 사람을 찍었던 찍지 않았던 그것은 선거 후에는 노코멘트죠. 이제는 이 정부가 성공하면서 마칠 수 있도록 기도해주고 힘을 모아주는 것이 당연히 그리스도인 한 사람으로서의 옳은 태도입니다. 회개는 정권 교체다. 우리는 원래 에덴 동산에서부터 그 하나님 나라의 축소판인 왕으로 부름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땅을 지배하고 통치하고 다스리도록 임명되었어요. 물론 주권은 하나님께 있었어요. 그런데 그 나라를 사단이 가만두지 않고 자기 왕국을 따로 설립해가지고 하나님을 거룩, 거역하고 하나님께 맞서기 시작해서 에덴을 허물기로 사단은 작정을 했어요. 여기에 하와가 무너지고 배우자인 아담이 같이 무너집니다. 이때부터 인류의 역사는 나라와 나라의 충돌이에요. 이 땅에 벌어지는 어떤 문제도 육안의 가치나 육안의 그림으로 볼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결국은 두 나라의 충돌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와 사단의 나라의 거대한 질기고 질긴 긴 충돌이에요. 이것을 끝장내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의 선지자들을, 선지자들의 예언에 따라서 성실하심과 신실하신 하나님의 계획으로 오신 거예요. 자, 그러면 그분이 오셔서 그 나라를 나머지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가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한번 찾아봅시다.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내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무엇을
이 질문이 뭐냐면, 자, 너를 따르던 사람 다 끝장났잖냐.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어? 너는 이제 세상적으로는 모든 실권도 다 뺏기고 내 무리들은 다 도망가고 이 세상의 정치라는 것은 결국 세력인데 너에게 이제 남아있는 세력도 없다. 이 질문이 뭐냐면 어? 그런 거예요. 무슨 나라를 네가 세울 수 있겠느냐. 조롱하는 거예요. 지금 재판 과정에서. 어? 다음 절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 세상이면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아니.
그 조롱 겸 질문에 예수님이 꺼내는 그 선명한 대답이 뭐냐면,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비록 이 땅에 발을 딛고 이 땅에 호흡을 이어가지만 내 나라는 이 땅에 속하지 않았다. 정확한 구분을 지금 하고 있어요. 한 군데만 더 볼까요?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뭘 주러 왔다고요?
검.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어? 이 세상과는 철저한 구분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에 속했지만 예수님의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그래서 이 빌립보서 삼 장에 보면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다고 그러죠? 하늘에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이 하나님의 도성이라는 유명한 책이 있어요. 그 책을 보면 두 도성, 그 우리는 그 사이에 끼어 있는 거예요. 도성과 도성 사이. 하나님의 나라와 사단의 나라의 그 중간에 우리가 끼어져 있어요. 실질적으로. 어거스틴의 하나님의 도성이라는 책 아십니까? 참회록과 더불어서 굉장히 유명한 책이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부대끼면서 살아요. 오늘 말씀의 주제처럼 이미와 아직입니다. 이미 하나님 나라는 도래했어요. 우리들 가슴에, 우리들 모든 삶 속에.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아직입니다. 이건 신학적으로 이미와 아직의 긴장관계라고 그럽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좀 뭐 천국을 갔다 왔더니 하나님의 나라가 어? 완성이 된 것처럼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다 거짓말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도래했는데 어떤 모습으로 도래했는가를 한번 봅시다. 그 나라는 어떤 핵심적 가치를 담고 있는가? 지금까지는 그 나라의 성격을 소개했다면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그 나라의 핵심적인 가치와 우리 누가복음 한번 찾아봅시다. 누가복음 십칠 장 한번 볼까요? 십칠 장 이십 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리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이십일 절.
또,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자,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어디 있다고 했어요?
너희 안에.
너희 안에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in your heart 이 개념으로 이해를 하는 그 번역으로 또는 해석의 실수를 저질러요. 이것은 유대인들이 그 토론 문화를 갖고 있는가를 잘 알아야 돼요. 어떻게 갖고 있는 토론 문화인가? 이 유대인들은 주로 길거리에서 빙 둘러가지고 토론을 합니다. 성경에는 이것을 그림으로 보여주거나 이미지화 되어 있지 않지만 예수님이 지금 가운데에 계세요. 그리고 그들의 관습대로 예수님이 그들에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물었던 질문이 뭐죠? 어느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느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한다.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어? 우리 정, 전도사는 영어가 좀 나보다 좀 낫죠? 영어 성경에는 그 뭐라고 써, 써 있냐면 among you라고 되어 있어요. 너희 가운데 있다. 어? among you. 맞습니까? 사람 안에 있다. 누구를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 자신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가장 핵심 가치예요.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주님이 통치가 되지 않는 곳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에요. 그런 의미에서 신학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already not yet, 이미 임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 그 사이에 누가 끼어 있어요? 어? 이미 와 있지만 완성되지 않았다. 그 사이에 끼어 있는 게 누굽니까? 어? 저와 모든 성도들과 지상의 교회가 끼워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바실레이아 그러죠? 그 왕국의 통치 밑에서 이제 완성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 나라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사이에 우리가 던져져 있어요. 한 번만 더 따라서 합니다. 이미와 아직의 따라서 합니다. 이미와 아직의 긴장관계.
이미와 아직에
이게 신학적 표현이에요. 이미와 아직의 긴장관계. 아직 오지 않았어. 우리가 지금 현재 지상교회가 이 속에 중간에 끼어, 낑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 어? 그 속에 앞으로 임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중간에 끼어 있다는 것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않으면 쓸데없는 간증이나 쓸데없는 꿈 얘기로 그것을 현실화시키는 어리석은 짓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여기에서 아버지의 나라가 우리 한글, 한글 성경에는 임하옵소서라고 표현을 했는데 오게 하옵소서, 이건 지금 무슨 말일까? 이건 굉장히 중요한 오늘의 본론 겸 결론이에요. 결론이에요. 오게 하소서. 그 나라가 오게 해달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 이런 뜻입니다. 바실레이아. 왕의 통치가 세워지는 것을 오게 하소서 이야기예요. 이것은 시간 속에 걸쳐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는 순간 덜커덕 백 퍼센트 갑자기 완성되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점진적으로 확대되고 완성된다 그 말이에요. 누구의 밑에서? 누구의 통치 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밑에서. 자, 그러면 예수님의 통치 밑에 온전히 들어가려면 반드시 누구에게나 전제 조건이 하나 붙어야 합니다. 어떻게 그 나라가 온전히 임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 간구는 간단하고 쉬운 간구가 아니에요. 그 나라가 오게 하소서. 이 간청 속에는 사실상 자기 삶의 헌신과 결단까지를 녹여낸 발언입니다. 쉬운 기도가 아닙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을 주문처럼 외울 때에는 그의 나라와 그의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이렇게 주문 외우듯 기도할 수 있었는데, 적어도 이 말이 갖는 의미가, 이 말이 갖는 것을 무슨 뜻인지 이해한다면 이 대목에 이르러서 우리는 그렇게 쉽게 말할 수 없고 진지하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이 말이 형성되고 성립되려면 우리는 먼저 내 삶의 정권 교체가 정확하게 일어나야, 철저하게 일어나야 됩니다. 이 사람에게는 중립지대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아요. 믿음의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을 둥 말둥은 없어요. 중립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통치 밑에 있든지 사단의 통치 밑에 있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내 인생에, 내 심령에 정권 교체가 일어나서 철저한 회개가 일어나라면 이 회개는 단회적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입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무슨 고백이 함께 따라 붙냐면 이제 나의 모든 삶의 자리는 그리스도 통치 밑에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이 나와야 돼요. 많은 성도들이 오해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목사 말에 순종하는 것처럼 착각하고 있어요. 목사 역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나가는 점진적 성화의 과정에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안다고 해서 그것이 순종의 플러스가 되거나 이런 부분은 조금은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말씀을 전하지만 그 말씀 밑에 함께 배우고 따라 나가고 점진적으로 몸부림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것은 목사도 성도이며 성도도 성도인 것이에요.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밑에 내가 주인 되어서 살고 있는 삶의 영역을 내려놓지 못한 것이 무엇인가? 내가 주인처럼 내 감정을 내 마음대로, 내 기분을 내 마음대로, 내 삶을 내 마음대로 살지 마시고 반드시 오늘 나라가 오게 하소서라는 이 간청 속에는 그 결단과 고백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